안녕하세요. TEDx Yonsei University 팀입니다. 이천이십사 상반기 연세대학교 고등교육혁신원 FESTA를 통해 저희 팀이 진행해온 프로젝트와 추구하는 가치를 알리고자 합니다. TEDx는 가치 있는 아이디어의 전파라는 슬로건 아래 개최되는 세계 최대 비영리 지식공유 플랫폼입니다. 자신의 분야에 열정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들의 이야기, 개인만이 가지고 있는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TEDx 연세 유니버시티는 연세대학교의 TEDx 단체로 연세대학교 학생들 및 신촌 지역 주민들에게 가치 있는 생각을 전파하는 워크스테이션 단체입니다. 각 학기별로 일 회씩 매년 이 회의 TEDx 메인 이벤트와 심도 있는 대화의 장인 살롱 이벤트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가치 있는 아이디어의 전파를 통해 사회통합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열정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독자적으로 영위하는 연사님들의 이야기를 청중분들께 소개하며 청중분들이 자신의 삶을 이끌어가는 주체가 되는데 원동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회통합에 한 걸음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약 열다섯 번의 메인 이벤트를 개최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섀도우, 이천이십삼 년 로망, 이천이십사 년 커튼콜까지 다양한 주제로 다양한 분야의 연사님을 모시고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TEDx 연세는 현재 각 팀원의 역량을 최대한으로 끌어내기 위해 기획행정팀, 스피커팀, 크리에이티브팀 총 세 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TEDx 연세 인스타그램에 저희 팀과 메인 이벤트 홍보를 위해 테두리라는 캐릭터를 만들어 각 팀의 업무를 간략히 소개하는 카드뉴스를 제작하였습니다. 테두리의 카드뉴스도 함께 첨부하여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기획행정팀은 메인 이벤트 장소 대관과 후원사 섭외를 맡고 있습니다. 또 팀의 예산안, 결산안 등의 재정관리, 팀의 전체 일정과 진행 상황 보고 및 행정서류를 작성하는 일을 모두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스피커팀은 메인 이벤트의 꽃, 연사님 섭외를 맡고 있습니다. 강연 주제와 세부적 분야를 고려하여 연사님을 선정한 후 유선 무선 연락을 통해 섭외와 미팅을 진행하고 이후 이루어질 강연의 대본과 형식에 대한 피드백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에이티브 팀은 메인 이벤트 홍보물 제작을 맡아 온라인상으로는 인스타그램의 정기 컨텐츠와 홍보물을 게시하고 오프라인상으로는 메인 이벤트 당일 활용되는 포스터와 굿즈 제작, 연사님들의 영상 제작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학기 메인 이벤트는 커튼콜이란 주제로 진행되었으며 부제는 앙코르를 맞이하며였습니다. 저희는 커튼콜을 새로운 막, 대중으로부터 얻는 환영과 찬사라는 의미, 그리고 삶을 무대처럼 연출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강연회를 기획하였습니다.
이러한 커튼콜이라는 주제 하에 다섯 분의 연사님들께서 가치 있는 아이디어를 공유해 주셨습니다. 공학대학원을 나와 웹툰 작가를 하고 계신 닥터베르 연사님께서는 여러분의 도전도 완벽하지 않을 수 있어요. 꿈을 이루기 위한 나의 특장점은 무엇일까도 같이 봐야 해요. 라는 이야기를, 농구선수 은퇴 후 다양한 도전을 하고 계신 김태술 연사님께서는 여러분께서 지금 맡고 있는 일들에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마시길 바랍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뇌부자들 멤버이신 김지용 연사님께서는 정신의학과 전문의의 입장에서 느낀 현실성의 중요함에 대해 알려주셨습니다. 경찰에서 교수님이 되신 황정용 연사님께서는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이 명확하다면 그 길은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해주셨고, 수많은 인턴 경험을 가지고 계신 윤서연 학생 연사님께서는 잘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마무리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생각을 전해주셨습니다.
따라서 이번 메인 이벤트 커튼콜을 통해 TEDx 연세 University가 사회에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우선 삶이라는 무대의 연출자가 되신 연사님들의 강연을 통해 관객분들 또한 스스로의 이야기를 펼쳐나가는 연출자가 될 용기를 얻었으면 했습니다. 연사님들의 경험에서 영감을 얻어 각자의 목표를 향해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태도를 가졌으면 합니다. 또한 하나의 무대가 끝난 후에 다가올 커튼콜을 어떤 태도와 방식으로 받아들일지 스스로 생각해볼 기회를 제공하고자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튼콜이 지나간 후에 새로운 무대를 관객분들께서 스스로 연출하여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들만의 강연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부원들이 스스로가 연사가 되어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작지만 소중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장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TEDx 연세 University는 가치 있는 아이디어의 전파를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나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